안녕하세요, 알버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일일 월요일입니다. 어, 요즘 크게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 하림지주 종목에 대해서 제가 며칠 전에 숏영상을 하나 올렸었죠. 하림지주 구천오백팔십칠 원에 매수했다는 제목으로 해서 이렇게 올렸었는데요. 하림지주 종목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알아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먼저 재무 차트를 보시면은요. 이천이십 년에 삼천오백사십억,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 칠천사백십팔억, 작년에 구천사백십삼억 영업이익 흑자를 냈습니다. 돈 잘 버네요. 그리고 일 분기 이천삼백십육억, 이 분기 삼천백사십일억, 삼 분기 이천육백사십사억, 사 분기 천삼백십이억 이렇게 영업이익 흑자를 내는 아주 돈 잘 버는 회사죠. 어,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은요. 일단 육백 일 봉 차트를 보시면 계속 이렇게 그 뉴스에서 말했던 그런 작전주, 작전 세력들이 계속 이때부터 모아갔겠죠. 모아가고 모아가고 하다가, 어, 실제로 이제 띄운 거는 이때부터 띄웠겠네요. 그죠? 딱 봐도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띄우기 시작을 해서 최고점 만 팔천이백오십 원까지 띄우고, 어, 좀 작전 세력들이 이제 서로 그냥 앞다퉈 그냥 파는 것 같아요. 좀 이렇게 프로저, 프로처럼 이렇게 자연스럽게 팔지 못하고 그냥 한 번에 그냥 막 하한가로 팔았던 것 같습니다. 보시면 사월 이십이일, 사월 이십사일. 근데 참 그 보시면 제가 이제 바로 다우 데이터도 이렇게 방송을 찍었잖아요. 근데 딱 같은 날, 그죠? 사월 이십사일 날 같은 날 이렇게 하한가를 찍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날도 한 십구 퍼센트까지 빠졌어요. 십구 퍼센트까지 빠졌다가 다우 데이터는 세 번 연속 하한가 쳤는데 이 종목은 그래도 한 두 번 정도까지 쳤다가 조정을 지지를 하면서 금요일날 한 십육 점 삼칠 퍼센트까지 올렸었어요. 그러다가 다시 이제 종가 이 점 구칠에 마무리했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거의 이제, 어, 종가 부분에서 저는 일단 그 매수를 조금 한 상태입니다. 어, 삼 분봉을 보셔도 보시면 요때 한번 십육 퍼센트까지 한번 쑥 올렸다가, 그죠? 올렸다가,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갈 때 확 팔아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가장 좋은 건 또 자동 매도 방법이 가장 좋고요. 그러면서 분할로 이렇게 매도하는 게 가장 좋은데, 사람이 또 욕심이 있어서 또 이런 다우데이터나 하림지주 이런 종목들은 또 이렇게 상한가를 또 갈 수 있지 않을까. 왜냐면 몇 번 하한가를 맞았기 때문에 그런 또 욕심이 생기기 때문에 못 팔고 이러다가 또 놓치는 경우가 있죠. 그런 다음에 바로 팔 퍼센트 훅 빠지면서 다시 제자리로 이렇게 돌아왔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올라갈 때 반이라도 무조건 팔아줘야 된다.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종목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면, 일단 외국인이 한 육 점 사오 퍼센트 보유하고 있고요. 음, 일단 외국인은 일단 뭐 작전 들어간 종목이기 때문에 그냥 다 파는 거겠죠. 이제 점점 팔겠죠. 그리고 또 이제 개인이 또 이렇게 받았습니다. 기관하고. 하림지주야 뭐 워낙 또 유명하니까 매출이 뭐 뻔하죠. 일단 피이알이 사 점 일팔 배고요. 다음에 피비알이 영 점 삼팔 배, 배당 수익률이 일 점 이팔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고, 하림지주 매출 비용이 운송 부분이 사십오 점 이사 퍼센트, 사료 이십사 점 공팔, 양돈 및 계열화 부분이 십구 점 육팔, 가금 부분이 십오 점 일오 퍼센트 이렇게 나오네요. 뜻밖의 운송 부분에서 십오 점 이사 퍼센트 매출이 나오네요. 그리고 스냅샷을 보면 일단 액면가 백 원이네요. 오백 원이 아니고 백 원. 그리고 대형 자산운용사에서 이렇게 또 많이 보유하고 있고요. 다음에 십이월 이십일일 날 매출액 증가라는 제목으로 비즈니스 summary가 나왔어요. 하림지주는 어, 뭐 포트폴리오 관리, 자회사들의 지속성장을 위한 전략, 수립 및 비전 제시, 엠 앤 에이를 통한 신사업 발굴, 투자 타당성 검토 등 사업의 최종 조종자 역할 및 윤리 경영의 감동자 역할, 감독자 역할을 수행하고, 지주회사인 동사를 비롯하여 핵심 자회사인 팬오션, 제일사료 하림, 선진팜스코, 엔에스쇼핑이 있고, 곡물 사료 축산, 도축가공, 식품제조, 유통 판매 등 식품의 가치사슬을 통합 관리하고 있다. 어, 매출액이 삼십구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 오십이 퍼센트 증가, 당기순이익 십칠, 십 점 삼 퍼센트 감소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고요. 아, 매출액은 보시면 꾸준히 증가했네요. 그죠? 작년에도 일조 삼천칠백, 아니다. 작년에 매출이 십삼조네요. 십삼조 칠천칠백오십. 어우, 엄청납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이 작년에 구천사백 꾸준히 이렇게 증가하고 아주 차트, 아주 재무상태 아주 좋죠. 알오이를 보시면 알오이가 십육 점 일사, 십 점 일이, 그리고 작년에 일 점 오칠 퍼센트 꽤 많이 배당도 줬습니다. 재무상태로 봤을 때는 아주 괜찮은 회사로 보여요. 그리고 한번 적정 주가를 제가 사경회사의 림방식과 숙향님의 방식으로 한번 적정 주가를 내봤는데요.
회사가 일조 사백구십오억짜리 회사예요. 근데 부채 자본총계가 이조 칠천, 회사 돈이 이조가 넘습니다. 이조 칠천억이에요. 그다음에 가치 투자자들이 아주 좋아하는 회사 돈 많은, 자기 자본 많은, 그죠? 회사고, 그리고 작년에 일 점 오칠 퍼센트 배당도 이렇게 좋고요. 그래서 이렇게 자본총계 지배 부분하고, 어, 알오이, 알오이 부분을 이렇게 입력을 해서요. 어, 사견의 림 방식으로 적정 주가를 내보면 자사주하고 이렇게 유통주식수 입력했고요. 해보면 매수 추천가가 삼만 이천오백육십 원이 나옵니다. 삼만 이천오백육십 원. 어, 근데 현재 가격이 구천삼백칠십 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음, 적정 주가를 냈을 때도 지금 들어가기에는 상당히 괜찮은 가격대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숙향님의 림 방식으로도 한번, 어, 비피에스랑 이피에스를 입력을 해보면요. 이피에스 이천이백사십사 원, 그리고 비피에스 이만 구천백육십구 원 이렇게 입력을 하면 이만 오천팔백 원이 나와요. 이만 오천팔백 원, 삼만 이천 원, 이만 오천팔백 원, 이만 오천팔백 원이라고 잡아도 현재 가격이 구천 원대니까 아주 저렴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우데이타랑 마찬가지로 하림지주 같은 경우도 뭐 삼성전자처럼 이렇게 좀, 어, 계속 모아가고 장기 투자할 종목이라고 생각하진 않고요. 왜냐면 이렇게 작전 세력들도 쉽게 들어와서 이렇게 또, 어, 충분히 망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좀 기-, 길게 투자하기에는 조금 찝찝한 부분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좀 크게 이슈가 됐을 때 좀 이렇게 변동성이 크거든요. 이럴 때 보통 보면 변동성이 클 때 한번 탁 먹고 또 쭉 빠지면 또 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또 아마 제 예상이 맞다고 하면 다음 주 정도에, 내일부터 이제 내일이 화요일이죠. 내일 정도에 한번 또 올릴, 다음 주 정도에 한번 올리지 않을까, 아니면 밑으로 한번 뺐다가 올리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올릴 때 그냥 팔고 끝내는 거고, 아마 올렸다가 계속 이렇게 쭉쭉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그렇게 쭉쭉 올라갈 때, 이렇게 막 여기까지 올라갔을 때 절대 따라 들어가면 이, 이런 종목들은 평생 이제 앞으로 그냥 묻어놓는다고 생각하면, 그냥 배당 일 점 오 퍼센트 받으면서 평생 가져간다고 생각한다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왜냐면 분명히 무슨 세력이 되었든 뭐 기관 투자자가 되었든 제 생각에는 분명히 이 종목에 많이 투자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손해를 안 보려고 한 번은 올릴 거예요. 개인들한테 떠넘기려고. 그때 절대 어, 더 올라가겠지 하면서 따라 들어갔다가는 안 되고, 가장 좋은 방법은 만약에 내가 계속 주식을 볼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하면 제, 내가 만약에 여기서 어, 만약에 백을 만약에, 만약에 가지고 있다, 예를 들어. 그러면 어느 정도 훅 올라간다 그러면 자기가 한 오십 정도 팔고, 그 다음에 더 올라가면 그냥 버티는 거죠. 버텼다가 한번 훅 하고 빠질 때 그냥 시장가로 매도하고, 그게 뭐 그래도 이 정도 올라가게 되면 무조건 수익이잖아요. 여기서 샀으니까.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올라갔다가 한 이십일 선 정도 떨어진다. 아마 빠질 때도 이런 식으로 빠질 거예요. 훅 하고 빠질 겁니다. 막. 그렇기 때문에 빠질 때 그냥 같이 그냥 던져버려야 돼요. 안 그러면 이런 종목 한번 물려버리면 끝장납니다. 사는 게 매수가 상당히 중요하죠. 매수를 아주 이렇게 좀 저렴할 때 사야 됩니다. 그래서 샀다가 올라갈 때 팔고 분할 매도로 팔고 끝내는 게 가장 좋습니다. 또 이렇게 요즘 크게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인 또 하림지주에 대해서 좀 이렇게 좀 더 디테일하게 알아봤고요. 어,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